안녕하세요. 생활의 꿀팁뿐만 아니라 유튜브 꿀팁에 대해 전해드리는 어쭈비니의 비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 유튜브 검색창에 어쭈비니를 검색해보세요. 채널로 들어가서 밑으로 내리면 원하는 정보들을 아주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궁금증을 풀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실시간 방송하실 때 저와 같이 미리 썸네일을 만들어 놓고 실시간 방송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 썸네일을 어떻게 적용할지 몰라서 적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썸네일을 아주 쉽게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핸드폰이 아닌 컴퓨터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컴퓨터 화면에서 유튜브로 들어갑니다. 우측 상단에 업로드 스트리밍이라는 카메라 아이콘 모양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을 클릭합니다. 왼쪽에 보시면은 지금 스트리밍 하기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화면을 밑으로 내려서 여기 미리 보기 썸네일 화면이 보이시죠? 밑으로 살짝 더 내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미리 보기 이미지 변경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미리 보기 이미지 변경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컴퓨터에 미리 만들어 놓은 썸네일 폴더를 찾아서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거를 클릭하시고 열기를 누릅니다. 바로 바뀌진 않고요. 조금만 기다리면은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썸네일이 적용이 됐네요. 썸네일을 미리 넣어놓고 프리즘 라이브나 OBS, XSplit 같은 라이브 프로그램 플랫폼을 이용해서 실시간 방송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해 주신 썸네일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아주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